계속해서 전화 연결 준비되어 있는데요. 지난주였습니다. 지난주 목요일에 마지막 취재가 됐겠네요. 현장에 가는 관악FM의 황호환 팀장, 지금은 이제 서대문구에서 활동하시게 될 황호환 PD가 삼성고등학교를 다녀왔는데 이 공간에서 협약식이 하나 열렸다고 합니다. 관악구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에서 삼성고등학교에 이제 상담교사를 정기적으로 상주시키는 것에 대한 협약이 체결이 됐대요. 예산이 없어서 상담교사가 없는 학교들이 꽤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게 더 의미가 있었던 게 상담교사 파견에 대한 후원을 삼성고등학교 인근의 삼성교회에서 했다고 합니다. 야, 이거 참 쉽지 않은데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는 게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 지역에서 청소년들의 정신건강에 대한 이 관심을 가지고서 지원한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 관악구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의 김미숙 센터장 전화 연결해 해가지고 이 협약 관련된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센터장님.
아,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네.
네.
보니까 일단은요, 관악구 청소년 상담복지센터가 실은 이제 관악구에 들어온 지가 몇 년 안 됐잖아요. 한 3, 4년 됐나요?
네네.
이게?
아, 저희 센터는 그 청소년 기본법 그 46조에 의거서 2011년 4월에 개소를 했어요.
네. 네네.
그리고 이제 2013년 7월에 사단법인 희망교육에서 위탁 운영을 하고 있는 그런 위기 청소년들의 사회 안전망 역할을 하고 있는 기관입니다.
네. 네.
예, 네.
이 보니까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에서 사실 저도 이제 위원이라고 돼 있는데 활동을 못 하고 있어서 너무 죄송하지만 어쨌든 이런 게 온다고 해서 너무 좋더라고요. 지역구에서 특히나 청소년들의 정신 상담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시대인데도 불구하고 선생님이 별로 없잖아요.
네. 음.
상담 관련된 쪽에.
아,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네네.
이 보니까는 삼성고하고 맺은 협약이 있는데 이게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서 좀 부족함이 있을 것 같거든요. 이게 어떤 내용인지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저희는 현재 센터장을 비롯해서 이제 8명의 상근 직원하고 그 가정이나 학교로 이제 찾아가서 상담하는 시간제 전문 상담사가 27명으로 총 35명의 상담사로 구성되어 있어요.
꽤 많아졌네요.
그렇지만, 네, 네.
네.
그렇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최근에 이제 뭐 학업 중단율은 점점 증가하고 이제 청소년 문제가 사회 문제화되면서 청소년 상담에 대한 필요성과 관심은 매우 증가하고 있지만 이제 학교의 전문 상담사 수가 턱없이 부족하죠. 그래서 지금 현재 관악구에 있는 학교에서도 저희 센터에 도움을 요청하고 있지만 어떤 예산상의 부담으로 현재 이제 8개 학교에만 상담사를 파견하고 있었습니다.
네네. 아, 네, 8개 학교만.
예.
네.
네, 그래서 이제 굉장히 아쉬워하던 차에 <clears throat> 신림교회에서 이제 청소년의 정신건강에 굉장히 관심을 갖게 되고 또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상담비를 이제 예, 후원해 주시기로 하셨고 이제 그 이 교회 인근에 있는 삼성고등학교에 상담사를 파견하게 되었지요. 그래서 이 협약은 이제 청소년들이 속한 그 후원금 어떤 그 전달뿐만이 아니라 그 지역사회 공동체 내에서 이렇게 지역사회 구성원들이 청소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과 계기를 마련한 데에 저는 큰 의의를 갖게 되었다고 이렇게 자부하고 싶습니다. 예.
이렇게 지역사회에서 어쨌든 재원을 내가지고 지원하는 사례는 이게 처음인 거죠, 일단은.
아, 네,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단위 사업으로 이제 뭐 공모 사업 같은 거는 많이 있지만 이런 식으로 이제 정말 청소년들의 정신 건강을 염려해서 이렇게 상담비를 후원해서 상담사를 파견하는 거는 신림교회가 처음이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사실 밝히기는 어렵겠지만 신림교회에서 이렇게 한 명의 상담사를 파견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재원이 필요하게 되나요, 일반적으로?
아, 지금 이제 제가 들었을 때는 이제 교인 한 분 한 분이 다 마음을 합해서 이렇게 결정이 됐다라고 저는 전해 들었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월 60만 원씩 이렇게 달달이 매달 저희 센터에는 이제 후원금을 지급을 하고 또 학교에는 간식비를 지급을 한다라고 저는 듣고 있습니다.
네네. 네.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저희는 이제 네네네.
네.
그래서 월 60만 원을 받고 저희 센터에 또 사업으로 해서 지금 현재 2명의 상담사가 교대로 파견해서 오후 시간에 상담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이게 어쨌든 720만 원 정도만 어쨌든 확보가 된다라면 한 학교당 상담 선생님이 계속해서 상주할 수 있는 거네요. 그래도 오후 시간대라도.
예, 그렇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예.
아, 이런 게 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일단 제가 궁금한데 그런데 신림교회하고 어떻게 이렇게 연결이 되게 됐나요? 이 과정이 궁금해요.
<laughs> 네. 그 신림교회는 이제 일단 지역 내에 있는 이제 그 어떤 청소년 관련해서 많은 장학 사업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학교 또 최병갑 교장 선생님께서 이제 뭐 그 직접 학교에 있는 그 상담이 필요한 청소년은 저희 센터로 직접 차를 이제 차에 싣고 오실 정도로 굉장히 관심이 많으셨어요.
네네.
그래서 저희가 한번 이제 같이 지역사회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아, 네네.
교육이 발전해야 지역이 발전된다 <laughs> 이런 얘기를 많이 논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좀 확대가 된 걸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아, 네. 이게 보면 이제 상담 복지센터라는 게 사실 정신상담이랄지 청소년에 대한 상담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사실 많이 필요하다는 이야기 여기저기서 들리지만 이게 일상화돼 있지 않고 일반화돼 있지 않을 텐데 이게 삼성고 학생들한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예. <laughs> 네네.
이렇게 그 상담 복지사가 한번 학교에 투입이 되면 어떤 변화가 보통 나타나나요?
예. 그래서 저희 이제 센터에 내방하는 상담도 거의 저희는 지금 현재 대기자들이 한 보름 정도 될 정도로 굉장히 많이 지금 상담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네.
예, 하지만 이제 학교 파견 상담사는 또 학교 현장에 이제 상주하면서 즉각적인 도움이 필요한 청소년에게 이렇게 신속하게 개입할 수 있고 또 1대1 맞춤형 상담 서비스 제공을 통해서 어떤 위기 요소를 즉각적으로 개선할 수 있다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학교에 상주하기 때문에 학생들의 소통에 이렇게 창구 역할도 하고 또 학교 교사와의 이렇게 긴밀한 협조를 통해서 또 학교 청소년과 공동의 생활 체험도 하고 지속적인 이제 상호 교류를 통할 수 있다는 게 저는 굉장히 그 청소년들이 어떤 학교 부적응이나 일탈을 예방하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이렇게 여겨지고 있고, 굉장히 그 작년에도 저희가 이제 학교로 찾아가는 상담을 일부 진행을 했었는데, 작년에 진행했던 학교에서는 제일 먼저 작년 연말에 꼭 올해도 좀 보내달라고 이렇게 신청을 한 그런 굉장히 효과가 좋은 그런 그 파견 상담 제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아무쪼록 다음번에 들어보니까요. 청소년 상담 복지 관련된 거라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도 좀 공부를 더 해가지고 센터장님을 좀 모시고 더 자세한 이야기들도 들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지금 막 들었습니다. 네. 필요한 것 같아요. 청소년들에 대한 상담에 대해서 뭐 필요성은 다들 느끼고 있지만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는 상태고, 뭐 예를 들어서 동작구 교육청이라든지 지역에 있는 교육복지 네트워크라든지 이런 집단들하고도 같이 좀 더 이렇게 네트워크가 잘 된다라면 좋은 사례들이 만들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 물론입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고생 많으시고요.
예.
일단 청취자 여러분들한테 마지막으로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아, 그럴까요?
네.
네, 여러 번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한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는 온 마을이 나서야 된다는 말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제 부모가 된 심정으로 청소년 문제를 우리 모두의 문제로 인식하는 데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담을 하다 보면 이 상담을 하는 친구들은 이제 복합적인 문제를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그 친구들의 다친 마음을 보살펴주는 것이 우선이지만 또 열악한 환경에 처한 경우에 여러 기관이 함께 도와서 그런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으면 훨씬 더 좋겠다라는 바람이고요.
네.
또 정말 간곡히 부탁드리는 거는 우리 청소년들을 내 아들, 내 딸처럼 생각하시고 그들이 손을 내밀 때 꼭 잡아주시기를 정말 간곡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쨌든 저희 관악구에 이렇게 상담복지센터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기쁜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문제는 이제 지역에 있는 다양한 기관 단체들이 먼저 있었던 기관 단체들 또 학부모분들이 많이 이용하고 많이 협력하고 그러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말씀 감사드리고요. 끝으로 저희 청취자분들하고 같이 듣고 싶은 노래 한 곡만 좀 선곡 부탁드릴게요.
네네네. 네. 네. <laughs> 아, 왜 그럴까요?
네.
어, 지금 이렇게 생각나는 곡이 있는데요. 이제 작년에 이제 보육원에서 생활하던 친구랑 상담하면서 그 친구가 굉장히 좋아했던 노래가 있어요.
네네. 아, 네네.
네네. 그 친구가 좋아했던 노래를 다시 한번 듣고 싶어서 신청을 해도 될까요?
아, 그럼요. 네.
<laughs> 네네. 그래서 인순이의 그 거위의 꿈을 굉장히 그 친구가 흥얼거리고 같이 불렀던 기억이 나서 같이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laughs> 네.
아, 센터장님 잠시 보육원이 관악구 내에 있죠.
네네. 아, 네네. 그렇습니다.
그쵸.
네. <laughs>
네. 나중에
예.
센터장 관악FM도 의지가 있기 때문에 이 보육원 친구들하고도 같이 좀 뭔가 할 수 있는 게 있는지라든지 이런 많은 아이디어를 주신다라면 관악FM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 꼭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네네. 같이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네네.
네, 네. 오늘 전화 연결 감사합니다.
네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관악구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의 김미숙 센터장님과 함께 이 관악 삼성중학교 이야기죠. 신림교회의 지원으로 이렇게 된 건데 사실 720만 원이라는 게 작다면 작고 또 크다면 큰 돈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걸 보자면은 아이들에 대한 비용이 관악구가 기본적인 교육이나 이런 것들 제외하고서 청소년들의 활동을 위한 비용이 1%도 안 된다고 합니다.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정도 비율밖에 안 되거든요. 720만 원에 학교 10개를 해도 7,200입니다. 예, 수억 원의 그 공사비를 드리는 것보다 이 청소년, 우리의 미래인 청소년들에게 투자하는 게 훨씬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얼마 그렇게 크지 않다는 생각이 들고요. 구의원분들이나 시의원분들, 그리고 특히나 이제 이번에 그 교육감도 다시 저희들이 선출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꼭 이런 부분들을 잘 반영을 해가지고 예산을 직접적으로 마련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속된 말로 쿨하게 이렇게 한 번에 좀 쏘셨으면 좋겠어요.